진짜 대박 기사가 나왔습니다. 구독자님들, 지금 시바이누를 검색을 하시고 영상을 찾아보시는 이유가 솔직히 약간의 손실을 보고 계시고 정말 시바이누가 앞으로 오를 것인지 아니면 이게 끝이라 정리를 해야 할 것인지 이런 것들이 궁금하셔서 영상을 찾아보시는 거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번 영상을 통해 그 궁금증을 확실하게 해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바로 시작할게요. 올해 3월 시바이누의 가격 예측 및 앞으로의 추세에 대해 상세하게 설명을 해둔 기사입니다. 우선 결과부터 말씀을 드리자면 시바이누는 3월 말까지 하나로 0.045원 부근까지 회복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게 주된 의견입니다. 그에 대한 근거는 여러 가지가 있으나 요약을 하자면 총 4가지입니다. 첫째, 시장 심리인데요. 암호화폐 시장의 전반적인 동향이 시바이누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겁니다. 두 번째는 시바이누의 레이어 2 스케일링 솔루션인 시바리움의 출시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현재 시바이누의 소각률이 매일매일 크게 상승을 해주며 그 양을 늘려가고 있죠. 그로 인해 희소성을 계속해서 획득해 나가고 있는 시바이누가 세 번째 이유이며, 마지막으로 개발 활동인데요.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시바이누는 현재 새로운 파트너십들을 활발하게 늘려가고 있으며 세계 각종 거래소의 상장 및 실제 사용 사례까지 늘고 있어 화폐로서의 가치를 확립을 해나가고 있죠. 이러한 근거들과 지표들의 상황을 보았을 때 현재 시바이누는 다소 하락했지만 탄탄한 지지권을 다지고 있으며 그 지지권을 발판 삼아 3월 말까지 0.045원까지 반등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 그 구간이 박스권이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또 다른 전문가의 의견 역시 있었는데요. 이 전문가는 곧 시바이누가 0을 한 개 삭제할 것이라는 우리가 가장 원하고 있는 이야기를 들려주고 있습니다. 내용이 다소 기니 제가 한 줄로 요약을 해드리자면 핵심은 비트코인과 시바이누의 상관관계입니다. 현재 비트코인의 움직임을 시바이누가 거의 그대로 따라가고 있다고 볼 수 있을 정도로 추세가 비슷한데요. 그로 인해 현재 비트코인의 추세가 여전히 살아있으므로 시바이누 역시 그 힘을 얻을 것이고 비트코인보다 훨씬 더 가볍기 때문에 올라갈 때 더욱더 폭발적인 상승이 있을 가능성이 높고 그로 인해 올해 안으로 공이 한 개 삭제될 것이라고 보고 있는 것이죠. 자, 여기에 제가 사견을 조금 첨가하자면 현재 비트코인의 반감기가 약 한 달가량 남아있습니다. 그 반감기 때가 시바이누에게도 아주 아주 중요한 시기가 될 것으로 생각이 되며 그로 인해 약 0.035원 부근에서 지지권을 형성을 하고 있고 그 지지권이 점점 더 단단해져 가고 있는 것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로 인해 그 부근부터 약 0.045원 부근까지 한동안 박스권을 이루고 있다. 반감기 시즌부터 폭발적으로 상승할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시바이누의 공 한 개 삭제 기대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단순히 근거가 없는 예측이 아니라는 게 이 기사를 보면 알 수가 있죠. 이번 시바이누 하락이 있을 때 새로운 고래들이 대거 나타나서 하나로 약 10조라는 어마어마한 양의 시바이누를 여러 지갑을 개설을 해서 전송을 했다고 하는데요. 하락에 있어서 정리를 한 것이 아닌 오히려 구매가 26%나 증가를 했다는 겁니다.
자, 지금의 시바이누의 하락은 우리들 모두를 불안하게끔 만들 만한 상황인 건 분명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믿고 투자한 시바이누는 당장의 상승과 하락에 그 아무것도 신경을 쓰지 않고 생태계를 늘려가면서 시바이누의 자체 비전을 탄탄하게 구축해 나가고 있으며 시바이누의 고래들은 그 비전을 믿고 가치 투자를 진행을 하고 있죠. 그 모든 상황을 보고 있는 전문가들은 시바이누의 미래를 그려나가고 있습니다. 우리가 시바이누의 주가라는 나무만을 바라보고 있을 때 수많은 사람들이 시바이누의 비전이라는 숲을 보고 있습니다. 우리도 숲을 보고 그 숲에서 나의 자리를 하나 만들어야 하지 않을까요? 그 자리를 만들기 위해 지금 당장 필요한 건 시드머니가 아닐까 싶습니다. 확실한 시드머니를 만들 수 있는 방법 지금부터 알려드릴 테니 그 방법을 통해 시바이누라는 숲에 내 이름 세 글자 새겨 넣어보는 건 어떨까요? 바로 시작할게요.
수백억대 투자금을 모아 가로챈 일당이 경찰에 붙잡혔습니다.
5년 동안 가상자산, 코인과 관련한 불법 행위로 발생한 피해액이.
투자를 하려면 종잣돈이 필요할 텐데.
가상화폐에 대한 관심들이 많다 보니까 이걸 악용한 사기도 잇따르고 있습니다.
가상화폐 업계에서 수천억 원대 자산가, 코인왕, 존버킴으로 불리는 인물이 수사기관을 피해 중국으로 밀항하려다 지난달 붙잡혔는데요.
이처럼 가상화폐 파는 세력들의 놀이터라고 불릴 정도로 세력들이 판치는 곳인데요. 아니 맨날 우리만 피 터지고 세력들만 배부르게 수익을 가져간다는 게 너무 열이 받아서 저놈들을 어떻게 이용할 수 없나라는 생각으로 코피 터져가며 세력들을 찾아다녔는데요. 도저히 찾을 수가 없어서 점점 포기할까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런데 그때 제가 알고 있는 코인 부자분이 한 분 계신데 그분이 제가 안쓰러웠는지 제게 정보를 하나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정보는 어떤 사이트였는데요. 그 사이트에 들어가 보니 그냥 평범한 사이트더라고요. 이걸 왜 가르쳐 주셨지? 하고 여쭤보니까 F11을 누르고 와 를 동시에 두 번 눌러봐라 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하라는 대로 해봤더니 갑자기 버퍼링이 걸리고 사이트가 바뀌었습니다. 저는 순간 이게 뭐지 싶었고 이게 도대체 어느 나라 말인가 도저히 알 수가 없어서 그냥 눈에 보이는 게시물에 들어가 봤는데요. 들어가 보니 이렇게 뜨더라고요. 작년 12월 2일에 올라온 게시물이었고 이게 도대체 무슨 내용인지 궁금해서 복사를 해서 번역기를 돌려봤습니다. 번역기를 돌려보니 바이낸스, 뱅코르 12월 8일 0.6 매수, 12월 13일 1.8 매도라고 나와 있네요. 이게 진짠가? 하고 차트를 켜봤는데 이날이 12월 8일이고 이날이 12월 13일. 오, 진짜 3배 이상 갔네요? 저는 너무 놀라서 다른 게시물도 들어가 봤습니다. 작년 12월 27일에 올라온 게시물이죠. 똑같이 번역기를 돌려보니 파월했죠 1월 3일 400 매수, 1월 7일 1900 매도라고 나와 있네요. 설마 하고 또 차트를 켜봤는데요. 1월 3일이 이날이고 1월 7일이 이날. 와, 씨, 거의 5배 가까이 수익을 가져갔네요. 1월 12일에 올라왔던 이 게시물 역시 우마라는 코인을 1월 18일 2.2 매수, 1월 19일 6.6 매도, 즉 3배 이상의 수익을 가져간 내용의 게시물이었습니다. 세력들은 정말 비밀리에 조직적인 움직임으로 어마어마한 수익을 챙겨가고 있다는 걸 제가 실제로 보다니 이게 진짜 현실이구나 싶었습니다. 이러니까 저희가 수익을 가져가기 어렵죠. 하지만 이제 이 사이트를 알아낸 만큼 동등한 위치에서 동등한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기회를 얻은 거나 다름이 없다라는 생각이 들었죠. 가장 최근 3월 17일에 올라와 있는 게시물에 들어가 봤는데요. 이 내용 역시 번역기로 돌려보니 업비트 4월 2일 65원 매수, 4월 7일 550원 매도, 무려 750%. 이 글을 보자마자 저는 진짜 심장이 터질 것 같았는데요. 제게도 드디어 기회가 왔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이걸 저 혼자 꿀꺽하자니 그간 저를 믿고 아껴주셨던 구독자님들이 생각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구독자님들께 이 사이트에서 매수할 예정인 이 코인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세력에게 당하기만 했던 우리가 세력을 이용을 해서 그간 꿈꿔왔던 수백 퍼센트의 수익 가져가 보자고요. 영상의 사이트를 공유해드리거나 코인명을 공개할까라는 생각도 해봤지만 그렇게 되면 그 정보를 악용을 해서 부당이익을 취하려는 그런 사람들이 분명히 생길 것 같아 차마 그렇게 못하는 점 양해 부탁드릴게요. 상단에 있는 제 개인 번호 010-5792-1550, 010-5792-1550 이 번호로 문자 3 넣어주시면요. 실제 제 구독자님이신지 아니면 제가 어렵게 찾아온 정보를 악용하려는 업자인지 확인 후에 제 구독자님인 게 확인이 되시면 바로 코인 정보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번호를 넣으면 비용이 들까? 가입 유도를 할까? 이런 걱정하시는 분들 많으시다는 거 저도 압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저는 코인 공유를 빌미로 구독자님들께 비용을 청구하거나 멤버십 가입 유도 등을 절대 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만약 그런 일이 있다면 제게 제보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거 저 아닙니다. 그거 제가 고소를 하던 뭘 하던 구독자님들께 피해가 안 가게 잘 처리하도록 할게요. 그저 제 영상으로 수익을 보시고 제 채널의 구독 그리고 제 영상의 좋아요와 감사 댓글 정도면 저는 만족합니다. 제가 드리는 정보를 바탕으로 구독자님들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저는 그걸로 충분하니까요. 반드시 코인명 받아가셔서 제대로 된 수익 가져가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오늘 하루 좋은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